퀸부동산 TV입니다. 오늘은 시세보다 저렴한 수익형 단독주택 매매 정보를 소개할게요. 1호선 관악역과 현재 공사 중인 월곶 판교선이 인접한 거리에 있는 더블역세권 주택입니다. 매물에 대한 위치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관악역에서 도보로 8분 소요에 4년 후 개통 예정인 월판선에서 도보 2분 거리에 있답니다. 주택 주변에는 수영장이 있는 체육시설이 공사 중이며 주민센터가 인접하고요. 체육관은 올해에 완공 예정이에요. 차량 진입이 가능한 주택으로 이동해 볼게요. 대지 면적은 46평이며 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하철역과도 가까운 위치이고 세대수는 총 4가구에 현재 공실은 없으며 건물 내부를 올수리하여 월세가 나오는 주택입니다. 임대차 관계는 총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는 160만 원 정도입니다. 진입도로에서 가까운 거리에 주택 연면적은 42.3평으로 준공연도 71년도에 준공되었으며 건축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시세보다 저렴한 매매가는 평당 1,500만원이고 총 매매가격 7억입니다. 재건축이나 투자용으로 추천하는 석수동 주택 인근에는 안양천 산책로와 1호선 관악역 그리고 체육시설과 석수이동 주민센터가 인접하며 29년도 개통 예정인 월판선 호재로 투자가치성이 높은 주택이랍니다. 오늘도 퀸부동산 TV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퀸부동산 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